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라는 게 어떤 건가 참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. 직장인의 경우에는 직장 안에 있을 때는 내가 직급이 상무다, 전무다, 부사장이다, 사장이다 되게 대단한 것처럼 얘기하지만 나오면 그냥 다 그냥 이등병입니다. 인생에 사회의 이등병이 되는 거다라고 생각합니다. 잘 나갈 때 되게 우쭐하고 대단한 것처럼 모든 것을 다 가진 것처럼 과시하고 드러내고 떠들어대지만 <coughs> 그건 회사가 잠시 잠깐 빌려준 거다라고 생각하고 지내는 게 맞습니다. 함부로 자기 자신을 드높이거나 아주 대단한 것처럼 착각하면 안 되겠다라는 겁니다. 그렇게 자기가 되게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착각하고 살다가 현실을 이제 깨닫게 되면 이제 삶이 매우 비참해지는 거죠. 평상시 때 이제 자기 자신에 대해서 냉정하게 판단하고 자기 자신을 평가하고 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. 자기 자신에 대한 평가가 좀 냉정해야, 그래야 자신이 이제 경거망동하거나 이렇게 함부로 이렇게 투기하거나 욕심 부리는 걸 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언제든 조심하고 좀 사려 깊게 움직이는 게 현명한 모습이다라고 생각합니다. 나는 대단하고 나는 똑똑하고 남들은 다 바보 등신 같아 보여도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. 나 말고 다른 사람들도 다 똑똑하고 생각이 있고 고민이 있다라는 겁니다. 물론 이제 저는 그래도 다른 사람들하고 비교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강점, 장점이 뭔가라고 스스로 생각해 보면, 그래, 남들보다는 조금 더 끈기 있게 좀 더 오래 버틸 힘은 있다, 이렇게 이제 얘기하고 싶어 합니다. 특별하게 잘하는 게 없기 때문에 그저 남들보다 좀 더 참고 견디는 거, 그것만이라도 잘하면 다행 아닌가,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. 여전히 나보다도 뛰어난 사람도 많고 나보다 훨씬 더 현명하게 영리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은 걸 잘 알고 있습니다. 내가 그렇게 또 대단하지 않고 아둔하고 영악하지 못하기 때문에 좀 더 정도를 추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겉모술수나 아니면은 이 잔머리 굴리는 거 이런 것들은 함부로 하면 안 되겠다라는 겁니다. 그런 모습을 했다가는 여지없이 뒤통수 맞고 바보가 되기 십상이기 때문입니다. 영리하게 움직여야 된다. 좀 현명해야 된다. 그렇게 영리하게 현명하게 살아가는 길이 결국 뭐냐? 내가 좀 더 이제 낮은 자세로 좀 더 조심하면서 지내는 것, 그게 제일 현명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살아야, 그래야 남들만큼은 하지 않겠나라고 생각합니다.
제가 뭐 끈기가 있어야 된다, 인내심이 있어야 된다, 참을성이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건 제가 그런 능력을 잘 갖춰서가 아니라 제가 좀 그런 능력을 갖췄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인 거고, 또 그런 생각이라도 해야 그래도 좀 더 남들보다 좀 더 참지 않겠나라고 생각합니다. 이 마음가짐, 태도 이런 것들이 제 삶의 모토가 되고 중심이 되어야겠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야 이 험난한 세상을 그래도 조금이나마 덜 힘들어하며 살아가지 않겠나라고 생각하는 거죠. 앞으로 세상이 어떻게 흘러갈지, 내가 살아가는 이 모습이 언제 어떻게 뒤집어지거나 이 혼돈에 빠질지 알 수 없습니다. 장담도 못하죠. 불안하기도 하고 염려스럽기도 하고 걱정스럽기도 하고 뭐 막막한 게 사실입니다. 근데 앞으로 살아가는 이 삶의 모습이 막막하고 두렵다 그래가지고 내가 마냥 놔버릴 수는 없는 거잖아요. 두려움이나 걱정이나 고민은 내가 가지고 있는 감정들인 거고, 그러한 것들에 맞서서 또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는 또 궁리하고 또 따져봐야죠. 이 주변에 보면 너무도 잘난 인간들, 너무도 이렇게 비싼 차들, 이 되게 능력자들이 되게 많은 것처럼 보이고, 나 자신은 좀 그에 비해서 좀 아둔하고 능력도 없고 가진 것도 없어서 좀 많이 초라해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. 비교하면 그렇다라는 겁니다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낙심하지 않고 또 앞으로 가야겠다 이런 생각들도 합니다. 그래야 되지 않겠나라고 스스로에게 이제 말하고 있는 중입니다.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여러 가지 생각들이 나를 때로는 주눅들게 하고 때로는 뭐 앞으로 나가지 못하게 만들 때도 있습니다만은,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헤쳐나가야죠. 전진해야죠. 그렇게 천천히 차근차근 축적하고 뭔가를 만들어 나가겠다라고 다짐합니다. 뭐 살아가는 게 쉬운 게 어디 있느냐라는 겁니다. 고3들은 대학을 들어가기 위해서, 대학생들은 취업하기 위해서, 사회초년생들은 사회초년생들대로 적응하기 위해서, 자리매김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고민, 여러 가지 생각들을 다 하며 살잖아요. 그러니 또 마음 굳게 먹고 또 움직여야죠. 누가 뭐라고 해도 또 착실하게 살아갈 각오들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잘 따져보고 잘 살피고 천천히 또 천천히 움직여야죠. 누가 뭐라 해도 와신상담하고 낮은 자세로 지내고 마음 굳게 먹고 움직일 각오하면 그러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누가 뭐라 그래도 끝까지 끝까지 버티고 견뎌서 마지막 1인이 되어야겠다, 뭐 이런 생각도 합니다. 물론 세상에 100%는 없습니다.
내 의지, 내 바람, 내 신념하고 다르게 전혀 다른 방향으로도 세상이 흘러갈 수 있다는 것도 너무도 잘 압니다. 뭐 내가 어떻게 100%를 장담하겠습니까? 내가 신도 아니고 뭐 능력자도 아니고 그저 아둔하고 한심한 그냥 보통 사람일 뿐인데 어떻게 제가 모든 것들을 판단하고 결정하고 하겠습니까? 그저 차분히 착실하게 좀 더 심사숙고하고 좀 더 마음 굳게 먹고 애써야겠다라고 생각하는 중입니다. 살아가는 게 힘들고 어렵고 막막한데 두려운데 뭐 함부로 나대면은 안 되잖아요. 살아가는 삶이 힘들고 어렵고 겁나는 건데 너무 목 뻣뻣하게 내가 대단한 것처럼 이렇게 까불고 다니면 그것만큼 위험한 게 없더라는 겁니다. 이래저래 카드값이나 아니면은 생활비, 애들 학원비나 들어가는 돈이 왜 이렇게 많나, 뭘 먹고 살아야 되나, 이런 걱정들이 자꾸 드는 게 현실이고, 난 나대로 또 살아가야 되고, 누가 뭐라 그래도 가족을 책임져야 되는 가장이니 그 무게를 저버릴 수 없는 거고, 많이 생각하고 많이 고민하고 많이 살펴봐야겠다 라고 생각합니다. 천천히 천천히 이제 나아가야죠. 마음을 굳게 먹어야죠. 누가 뭐라고 해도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가는데 정신을 바짝 차리고 살아가야 되겠으며 또 대비하고 또 대비해야 되겠습니다. 공부해야 된다라는 거죠. 세상을 좀 더 괜찮게 살아가기 위해서 내 자신을 좀 더 공부시켜야 되겠습니다. 부지런히 공부하고 착실하게 또 살아가겠다라고 각오하면 그러면 삶이 그래도 조금이나마 나아지지 않겠나 라고 생각합니다. 막막하고 두렵고 겁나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지극히 평범한 보통 사람의 이야기였습니다. 이상입니다.